1라운드 잡기 직전.
네. 진짜 가능하겠네. 이거 프라우드가 뒷라인 하나 터트려주지 않으면 정말 정말 진짜 가능하겠는데요?
이제 90%예요. SLT 미라클 성남.
네. 자, 프라우드 각을 재고 있습니다.
자, 미라클 만들어내나요? 세금세금.
네, 무적기가 없는 조합이기 때문에 충분히 가능해요.
예.
네.
사이드에서 다 파고듭니다. 조여오는 건데.
펄스 잘 피했죠?
네.
어놈이 근데 점사!
자, 그래도 도륙으로 바로 마무리 시켜줬고요.
네. 아르곤의 펄스는 안 들어갔고요.
아니, 박스 못 가요.
자, 그러나 마무리 응징!
네메시스 폼 일단 풀렸고.
네. 이미 일단 아나가 잡히고 난 이후부터 진영 좀 뭉개지는 바람에 이번 턴은 오투가 잘 가져왔죠?
그렇습니다. 탑드래곤은 일단 더블 킬 만들어내줬고 여기서 스피넬까지 마무리 시킵니다.
자, 이 다음 턴 중요합니다. 어쨌든 SLT 미라클 성남이 지금 뒷라인과 탱커의 궁이 돌아오는 시점이다 보니까 오투가 비트가 없는 이 턴. 여기를 어떻게 넘어가느냐가 중요해요.
맞습니다. 이러면 이제 본인들이 먼저 확 덮치는 방법도 있을 텐데.
충분히 가능하죠. 자, 궁이 많이 없기 때문에 사실 선템포가 가장 좋은 방법이기는 한데 나노, 비트라이브, 박스!
자, 갑니다. 여기! 자, 오히려 밀고 나가요.
네.
오히려 밀고 나가요.
우리 절멸도 있다!
아, 잘면도 켜진 상태!
탑드래곤의 검이 외롭습니다. 외로워요!
탑드래곤 그래도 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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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둘!
하지만 저 윌리엄을 썰기에는 몸이 너무 연약한데요!
으아, 네메시스!
어? 자, 윌리엄. 지원가 없어요. 지원가 없어요.
자,
뭐야? 지원가가 없어요.
이러면 힘이 떨어지죠?
저 오투 이걸 이제 이러면 마블이 엔딩을 질 수 있는 그런 상황이죠.
사륙이 준비되어 있습니다.
야, 이거를 탑드래곤 프라우드가 또 이걸 역시 강팀은 다릅니다.
오토블라스트. 밟을 수가 있나요? 밟을 수가 없습니다!
밀어냈죠!
역전승 오토블라스트!
야, 아마 또다시 그 사륙이 오기 때문에 많이 유리하거든요.
예. 여길 준비.
네.
여길 깔고 갑니다.
또 진입. 근데 윌리엄 일단 잘 버티고 있고요.
윌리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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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윌리엄!
비트.
아하!
아!
그리고 넘치기!
어노미는 야, 석양.
하나, 하나. 근데 이게 윌리엄이 없어서.
네.
그런데?
어어어어. 여기도 깎기 시작? 여기도 깎기 시작? 아, 그러나 아, 난전 최강자 셋이 남아있잖아요.
아, 네, 프라우드가 있었습니다! 와!
겐트의 정코퀸이면 사실 그 대화가 안 되거든요. 윌리엄 잡아내면.
예. 아, 딜러 두 명이 진짜 분전을 해보긴 했는데
어놈이 울며 겨자 먹기로 이제 정코퀸 궁 막아야 되니까 키리코 들었습니다.
사륙 대기
네. 근데 이러면 프라우드랑 탑드래곤이 먼저 들어가가지고 방울만 빼줘도 마블 아이 신난다. 프라우드 작전명 방울 빼라.
또 나오는 거거든요.
아, 그냥 1인궁 방울은 빠졌어요.
자, 갑니다. 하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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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나. 근데 뺐고 도류?
네. 자, 근데 어놈이 체력 관리가 안 돼요.
안 돼요, 안 돼요. 체력 관리가 안 됩니다.
아! 그냥 그레이스가 잡았어요.
아, 윌리엄도 가고 스피넬도 가고
네.
거의 끝났죠.
거의 끝났죠.
마지막 아르곤까지 마무리.
야, 강합니다. O2.
전원 처치와 동시에 1세트는 오토블라스트입니다. 스코어 1대0.
그 몬다타의 뜻을 받들어서 폴쉐도가 과연 어떤 모습을 보여줄지.
그냥 이거 마블 선수 고민도 안 했어요. 어? 그레이스가 나왔네? 오케이. 시그마구나.
아!
오!
시작부터? 프라우드.
심지어 위도우도 그냥 들고 나왔어요.
아!
네.
2연타?
이거 지금 와!
3연타! 3연타!
프라우드!
아, 오투블라스트!
거점 그냥 열렸는데요?
오픈!
네.
오픈! 야.
야, 이걸 한 번에 갔죠.
아, 이렇게 빠릅니까?
와, 그냥 one shot. 그리고 그 이후에 스노우볼이 너무 크게 굴렀어요.
아, 여기까지.
와! 역시 그 작년에 저희가 눈으로 확인했지 않습니까? 둠피스트가 처음 그 넘어왔을 때 발리언트에서의 그 마블 선수의 둠피스트.
네. 어휴.
야, 근데 이건 강착 잘 들어갔죠?
네. 자, 그래도 거점을 먹는 데 있어서는 별 무리가 없었어요.
네.
예. 3분 20초 남은 상황인데
네. 아나도 뺐어요. 탑드래곤과 마블한테 이거는 그냥 뛰어들면서 앞순보하면서 방울까지 써줄 용의가 있습니다.
그 전에 변수가 나와야 될 텐데요, SLT 입장에서.
네, 필요하죠. 아르곤이 뭔가를 만드는.
그쵸. 아, 근데 킬이 여기서 먼저 나옵니다.
와! 거기다 용검까지!
마블도 살아가요? 마블도 살아가요.
네. 그냥 완전히 그냥 막아볼 테면 막아봐라.
밀치고 용검! 아!
어디서 poking 조합이냐. 우린 그냥 그레이스 무시하고 터트려버리겠다. 완벽합니다.
3분이 딱 깨지는 시점에 뚫어내고 결국 2점 확보, 추가 시간 부여받습니다. 4분 15초. 딱 여기까지. 아, 근데 팍스도 한 에임이었기 때문에 프라우드도 좀 조심해줘야 됩니다.
네.
그러니까 결국 마블과 탑드래곤이 파고들 때 그걸 얼마나 잘 대처하는지가 중요하건. 아하.
이거 큰일 났죠?
아하.
여우길도 있는 이 타이밍? 아!
야, 이거 조심해야 된다고 아까부터 말씀드렸는데 마블과 탑드래곤 이 파고드는 이 플레이!
진짜, 진짜 큰일 났죠? 심지어 포쉐도우가 제일 마지막에 갔어요. 그래서 입구 지역 쪽에서 그냥 여우길 깔아놓고 덮어서 아예 그냥 마지막에 포쉐도우가 비빌 때 아무도 없는 그런 그림을 만들 수 있는 상황이 됐습니다. 오투블라스트!
적외선 소식까지 켜져 있기 때문에 화물은 편안하게 들어갑니다.
와!
2분 59초 3점 오토블라스트입니다. 이게 오투인가요?
네.
하하.
야, 정말 명가답게 확실하게 매운맛 보여줍니다.
헛웃음이 나올 정도의 그런 모습이었는데,
자, 그러나 팍스 안 된다, 안 된다. 이대로는 안 된다.
네. 자, 팍스가 <laughs> 일단 하나씩을 보내주거든요.
네.
더 나아가는 게 중요합니다.
절멸만 넘어가면 될 것 같아요.
네, 절멸 켜졌어요.
아, 네, 팍스도 갔고 지금 이 절멸 켜진 라마트라 정리할 만한 수단이 없죠?
아, 네. 그레이스가 이제 뒷라인까지 들어와 보는데 그마저도 쉽지 않습니다.
뒷라인끼리 서로 돕는 플레이가 너무 잘 나왔고요.
네, 방울 빠졌죠. 갑니다.
시간 어느덧 1분밖에 안 남았습니다.
55초. 55초.
비트를 아직 못 뺀 상황이라서 진짜 기댈 게 팍스밖에 없는 상황인데요.
이거 SLT 입장에서는 진짜 약간의 살짝 벽이 느껴질 정도의 상황이라서.
오투가 유도하는 거죠.
자, 그래도 벽이 느껴졌으면 그 벽을 뚫어내야죠, SLT.
예. 저 깨야죠.
깨야 됩니다.
거기에는 아르곤의 펄스, 아르곤의 펄스나 팍스의 샷밖에 없습니다 지금.
깨야 돼요. 그렇죠.
예.
그래서 가불 다 파고들고 정면 지역 쪽 펄스 있습니다. 비트.
비트 4인 4인 비트.
네. 아!
와! 와.
또 헤드?
아르곤이 만들기는 했어요. 만들기는 했어요.
근데 이득 교환까지 나오느냐인데 안 되죠.
예.
안 돼요.
아, 마블이라 벽을 못 넘습니다. 8초 남았어요.
이게 컨텐더스 1왕입니다.
네.
오토블라스트.
무너지지 않는 철옹성.
네. 그 벽이 너무나도 단단합니다. 스코이 대 오토블라스트.
네. 대체하면서 자리만 먹어주다 보니까 화물이 좀 멈췄었어요. 이러면 비빌만해요. 오투한테 기회가 좀 있습니다.
지금도 예.
네.
그러니까 지속적으로 밀어줄 필요는 있습니다. SLT.
자, 아르곤 선수가 한번 잡히는 바람에 인원 배분이 살짝 안 됐던 SLT였고요. 오, 아!
탑드래곤이 아! 박스를 잡아냅니다. 그리고 연달아서 폴쉐도우까지.
집요하게 후벼 파네요. 이러면 오투 막았죠.
아, 이 부분 좀 약간 아쉽네요.
네, 아, 이게 아르곤 선수가 정리당하면서 살짝 좀 막아뜬 게 SLT 입장에서는 아쉬움이 됐고, 오투는 탑드래곤이 그 빈틈을 너무 잘 만들었습니다.
네. 2분 때 깨졌습니다. 프라우드가 훅 샷! 고개 돌리면서 여기도 훅 샷 한번 시도해봤는데 목표물이 없었고.
자, 다시 리턴이 됐기 때문에 자리 먹을 때까지의 시간이 좀 많이 들거든요, SLT.
네.
오, 오,
자, 양팀 일단은 중력 붕괴는 준비가 되어 있어요. 저기서 투시 일단 팍스가 켰고요.
아르곤이 굉장히 깊숙이 들어가 있거든요.
강창 피하면서 중력 붕괴
오, 대상을 못 찾았어요.
어디로?
그래서 그냥 위도.
여기로 공중에서 떨궈내면서 잡아냈고요.
어?
그리고
잠깐만요. 이거 난리 났는데요?
프라우드가 또 킬을 만들어냅니다.
와! 그러니까 이게 지금 무슨 판단이었냐면 SLT가 야 그냥 위도 던져주고 정면 걸자라는 판단으로 궁을 눌렀는데 오투가 너무 완벽하게 말았어요. 지금은 큰일 났죠?
또다시 1분이 탔어요.
네, 큰일 났어요.
1분 깨집니다.
이게 초월이 있다고는 하나 초월을 등에 업고 밀어도 그 안에서 사고 날 수 있는 확률들이 있잖아요. 프라우드의 헤드샷, 탑드래곤의 펄스 이런 게 있기 때문에.
예. 그러니까 위도우가 없으면 이런 얘기를 안 드리는데 위도우가 있기 때문에 그래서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
예, 그쵸. 이거는 결국엔 그러면 딜러들이 뭔가 하나 해줘야 됩니다.
한 방 한 방 갈 수 있어서.
예, 아르곤의 돌아오는 펄스라던가 팍스의 한 방이 혀를 뚫어주지 않으면 어려워졌어요.
다시 한번 더 왼쪽에서 맞붙는 펄스!
초월 뺐죠!
초월을 뺐어요! 탑드래곤!
심지어 불사도 뺐어요. 유리한 걸 또 날려버렸어요, 오투!
아니, 그리고 만약에 킬까지 나온다면 그리고 아르곤!
그러나 팍스! 딜러들이 해줬어요!
한 번 해줬어요. 한 번 해줍니다.
네, 어택 체력 관리 안 됩니다.
네.
이러면 오투도 딜러가 해야 되거든요. 자, 딜러를 마무리하는 딜러의 움직임.
네.
여기 위치는 일단 알아요. 위치는 알아요.
다들 SLT 미라클 성남은 그렇죠. 어택만 쳐내면 화물 홀딩이 안 돼요.
탑드래곤 일단 박스는 잡기 잡았는데 앞쪽 상황 봐야 되거든요.
네. 자, 위치 압니다.
앞쪽 상황.
딜러도 위치 다 알기 때문에 화물만 밀면 돼요. 화물만.
화물 0.08?
터치. 자, 이거 탑드래곤 불사. 아, 자, 이거 다 이제 대쉬기가 없는 영웅들이기 때문에 정리만 하면 됩니다.
네. 아이러니 잡았고 마무리만 잘 시키면 되죠. 룰러가 일단 더블 킬.
화물 들어갔어요.
그렇죠. 1점 들어가는 SLT 성남.
아르곤과 팍스가 정말 중요할 때 하나씩 해줬습니다.
더 잘리면 안 돼요, SLT는. 반면에 오투블래스트는 하나 잘라내는 순간 그것 자체도 시간 계속 털어내는 거고요.
일단 공간을 열어줘야 돼요. 아르곤이 뭔가 할 수 있을 만한 환경을 열어줘야 되는데, 아, 마킹하고 킬까지 내면 이거,
아, 탑드래곤 진짜! 설마! 뭘 또 할 수 있나요?
아, 이거 어렵죠? 다음 턴 봐야 됩니다.
30초 남았습니다.
네. 어택. 양각이에요. 자, 이제 마지막 15초. 터치는 할 수 있습니다.
어? 잠깐만요. 오프너는 잡았거든요?
네, 터치할 수 있어요.
들어가다가 킬만 안 당하면 돼요.
네, 저 프라우드 위치가 킬을 노리는 위치인데, 자, 초월로 밀고 들어오고 있고요.
추가 시간.
자, 맞초월. 벌써 이쪽 안 들어갔어요. 탑드래곤 봐야죠. 탑드래곤.
어이!
자, 위도우 싸움이고,
아, 근데 오프너가 풀 섀도우를!
아, 이러면 많이 좀 기울어가고 있거든요.
네.
이 상태에서 그냥 스피넬만 잡아내면 되는 상황이기 때문에 스피넬 때리죠.
아, 근데 불사 빠졌어요!
스피넬 때려요. 스피넬 때려요.
스피넬! 아하!
아, 탑드래곤 손에 게임이 지배당하고 있어요.
그리고 이 다음은 또 룰러죠!
네, 마무리되고 여기까지인 것 같죠?
하나씩 정리를 해주고 있는 오투블래스트. 결국 추가 시간은 이렇게 마무리됩니다. 프라우드 자리 잡았어요.
자, 딜 우겨 넣으면서 룰러 쪽 압박. 그래도 초월 뺐죠?
앞쪽, 앞쪽.
맞초월.
불사.
자, 뒤로 빠질 수밖에 없어요.
안쪽 상황.
근데 이러면 이제 개활지로 가게 되면 증폭 매트릭스에 대한 압박이 어마무시하거든요.
엄청나죠?
네.
엄청나죠?
거기다 룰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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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룰러!
룰러 체력! 룰러 체력!
갈렸어요, 갈렸어요. 예?
이쪽 일단 불사에 빠졌는데 아이러니가 아래로 보냅니다.
화물, 화물!
아, 들어갔어요.
아, 예, 시그마가 생존을 위해서 갈려버렸기 때문에 그냥 한 번에 화물이 들어갔죠.
그리고 이미 2층 지역도 장악 완료.
네.
오프너!
자, 심지어 애매하게 리스폰이 꼬이는 바람에 앞쪽에 좋은 자리를 선점할 수 있는 상황도 잃어버렸어요. 자, 그럼 뒤에서 poking으로 막아야 되는 상황이 SLT가 됐고, O2는 지금 절호의 기회죠. 앞쪽으로 프라우드가 조금 나가서,
네. 그러니까 화물 거리가 지금 얼마 안 돼요.
네,
그래서 말씀해 주신 대로 나가면서 상대방을 제압을 해줘야 되거든요.
나오는 누군가를 만약에 쏜다, 게임이 터집니다.
그렇죠.
아르곤 나가다가,
누가 먼저 선키를 내느냐입니다. 누가 먼저 선키를 내느냐예요. 이미 자리는 여기까지 이미 장악을 해놨고
네, 원래 여기를 먹기 힘들어야 되는데 여기를 먹으면 이제 프라우드, 프리딜 이런 게 열리거든요.
뚫어내면서 나가야 되거든요.
그렇죠.
SLT.
야타도 여기 자리를 잡았고.
근데 나오다가 킬 당하면 안 돼요.
그렇죠.
팍스 사이드 쪽.
자, 불사장치 신중하게 깔아야 됩니다.
화물!
불사 빠졌어요.
화물!
이러면 어택의 중력 붕괴를 막을 그게 없거든요. 불사가 빠져서 자, 어택 체력 케어만 되면 바로 중력 붕괴!
준비! 준비! 갑니다! 중력 붕괴!
무적기가 없어요!
벼락같이 떨어지기 직전에 화물안착!
아!
스코어 3대0 오투블라스트!
이거는 C9이 아니죠.
네.
예, 중력 붕괴 떠버렸기 때문에 붙을 수가 없었습니다.
어쩔 수 없었던 상황. 결국 오투블라스트가 마지막 어택의 중력 붕괴로 상대방을 띄워내면서 비빌 수 있는 수단 자체를 아예 지워버렸습니다.
네, 그 전에 불사를 빠르게 빼는 딜 누적도 굉장히 훌륭했고요.
네.
깔끔하게 진짜 힘의 차이를 보여줬습니다.
셧아웃을 만들어내면서 오투블라스트가 오늘 SLT 미라클 성남을 상대로 3대0 승리를 거뒀습니다. 그러면서 4승 0패 플러스 10점 1위 확정!
야, O2는 O2다. 이번 시즌에도 O2가 확실히 A조의 정상을 차지하면서 강점을 여실없이 보여줍니다.
그렇습니다. 뭐 조별로 나뉘어서 경기를 치르긴 했지만 오투블라스트는 진짜 컨텐더스 1황의 모습을 여전히 이번 시즌에도 2023 시즌에도 계속 보여주는 모습이 있었고요.